네, 요런 문제가 나왔네요. 일단 문제를 꼼꼼하게 읽어봅시다. 지점 O에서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도로가 있다. 네, XY 좌표 평면이나 다름이 없고요. 찬열이는 지점 O에서 북쪽으로 2km/h의 속력으로 움직이고 가인이는 지점 O에서 동쪽으로 10km만큼 떨어진 지점에서, 그러니까 여기가 10인 지점이죠. 얘는 여기서 출발을 할 거예요. 찬열이는 아까 여기서 출발을 했는데 가인이는 여기서 출발을 해서 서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6km/h의 속력으로 움직인다. 두 사람이 동시에 출발해서 움직일 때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가장 가까워지는 것은 몇 시간 후인가? 몇 시간? 네. 그러면 좌표평면으로 나타낸 이유가 있을 테니까 우리도 얘네를 좌표평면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. 일단 몇 시간 후냐고 물어봤으니까 X시간이라고 잡아볼까요? 괜찮나요? 네. 찬열이가 간 거리는 어떻게 돼요? 얘는 1시간에 2km만큼 움직이니까 X시간에는 2xkm만큼 움직이겠죠? 네. 가인이 마찬가지로 서쪽으로 6km, 1시간에 6km 움직이니까 X시간에는 6x만큼 움직일 거예요. 우린 얘네가 지금 움직인 것만 알 뿐만 아니라 좌표로 얘네를 찍어줘야겠어요. 가인이를 A라고 놓고 찬열이를 B라고 놓을까요? 그러면 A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디서 출발했어요? 10에서 출발했어요. 10에서 출발해서 서쪽이라는 건 왼쪽 방향이니까 마이너스. 동의하나요? 네, 왼쪽 방향 마이너스로 얼마만큼 갔냐면 지금 6x만큼 갔습니다. 그 다음 y좌표는 뭐예요? 지금 x축 위에서만 움직이고 있으니까 y좌표는 빵이 되겠죠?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, 찬열이 같은 경우는 반대로 위로만 올라가고 있으니까 x좌표가 빵이 될 거예요. 그 다음 y좌표. 얘는 뭐 딴 데서 출발한 게 아니라 그냥 원점에서 위로 올라가기만 했으니까 2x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? 여러분, 사실 이거 잡았으면 끝난 겁니다. 좌표로 놓기. 두 번째, 이제 구하라고 한 거 갑시다. 거리가 가장 가까워지는 거, 거리의 최소값.
근데 우리 A, B 이렇게 다 쓰면 거리 구할 수 있잖아요. 거리 공식 써볼까요? A, B 거리 공식 10 빼기 6x의 제곱 더하기 2x의 통째 제곱이니까 4x제곱. 아이고, 숫자가 좀 커지겠네. 36x제곱 4x제곱 40x제곱 마이너스 20 곱하기 6 120x 10의 제곱 100. 아우, 숫자 커라. 40으로다가 묶을까요? X제곱 빼기 3x 뭐 뒤에까지 다 쓸 필요는 없지만 지금은 연습하는 과정이니까 씁시다. 절반의 제곱 2분의 3의 제곱이니까 4분의 9. 이거 2차 함수 최대 최소에서 많이 했죠? 90 더하기 10. 그렇다면 얘는 40에 x 빼기 2분의 3의 제곱 더하기 10. 근데 지금까지 얘를 왜 구했어요? 뜬금없이? AB 거리 구하라 그랬는데 이렇게 왜 만들었어요? 거리가 가장 가까워지는 게 몇 시간 후인지 물어봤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요 모양을 만든 거죠. 지금 몇 시간 후를 물어봤으니까 x값이 궁금해요. X가 얼마일 때? 2분의 3일 때 최소값? 앞에가 빵이 되니까 10이라고 대답하면 안 돼요. 루트 쓰고 있으니까 루트 10 이렇게 되겠죠? 지금 몇 시간? x시간이라고 놨으니까 2분의 3 시간이라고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